이 일을 의논하는 사람은 자기 몸을 몸 밖에 두어 이 일에 관한 정에 대해서 미련을 갖지 말아야 할 것이며, 이 일을 맡기는 사람은 몸을 몸, 자기 몸을 일 안에 두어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이다. 의사자,
의논할 의, 일 사, 놈 자.
신재사외,
몸 신, 있을 재, 일 사, 바깥 외.
자기 몸을 몸 밖에 두어 의실 이해 지정,
마땅 의, 다 실, 이로울 리, 해할 해, 갈 지, 뜻 정.
이롭고 해로움에 관한 그런 관념을 잊어버려야 할 것이다. 임사자,
맡길 임, 일 사, 놈 자.
신거사중,
몸 신, 살 거, 일 사, 가운데 중.
자기 몸을 일 안에 두어서 당망 이해 진염,
마땅 당, 잊을 망, 이로울 리, 해할 해, 갈 지, 생각할 려.
일의 이로움과 해로움에 대해서 너무 미련을 갖지 말아야 할 것이다. 의사자 신재사외, 그 일을 의논하는 사람은 자기 몸을 일 밖에 두어서 의실 이해 지정, 이로움과 해로움에 대한 관념에 대해서 미련을 갖지 말아야 하고, 임사자 신거사중, 일을 맡기는 사람은, 일을 맡은 사람은 자기 몸을 일 안에 두어서 당망 이해 진염, 이로움과 해로움에 대한 생각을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이다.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백칠십육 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